비사카 부인의 위대한 보시. 비사카 부인은 인도바디아의 부유한 집안 출신으로 일곱 살 때 부처님을 친견하고 설법을 들어 수다원과에 들었습니다. 비사카는 자이나교를 믿는 가문과 결혼했지만 시아버지를 부처님께 귀의하도록 인도합니다. 어느 날 부처님 법문을 들으러 간 비사카 부인은 시종의 실수로 값비싼 장신구와 외투를 법회에 두고 왔습니다. 비사카 부인은 시종에게 법회 장소에 가서 물건이 없으면 그냥 돌아오고 물건이 보관되어 있으면 부처님께 보시를 하고 오너라 하고 일렀습니다. 비사카 부인의 물건은 아난덱에 보관되어 있었고 이를 보시하려 했지만 부처님은 보시란 승가 전체의 이익에 해당할 때만 받는 것이라고 하고 보시를 받지 않습니다. 이에 베살리 부인은 그 물건들을 자신이 되사고 그 돈으로 부처님과 제자들이 기거할 수 있는 집과 부처님이 법문을 할 수 있는 강당을 짓게 됩니다. 이것이 미가라마타 전각, 녹자모 강당입니다. 강당은 구 개월 만에 완성되고 사 개월간 낙성법회가 이어집니다. 비사카 부인은 수닷타 장자와 더불어 최고의 재가 후원자로 널리 칭송받게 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